예, 통합진보당 대변인 홍성규입니다. 진보당은 헌법재판소의 심판 절차에 있어서 정당해산 심판의 경우에는 형사소송에 관한 법을 준용하도록 헌법재판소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발의할 계획입니다. 현재 탄핵심판의 경우에는 형사소송법을 준용하게끔 명시되어 있지만 탄핵심판과 마찬가지로 구두변론에 의한 심판 절차를 규정하고 있는 정당해산 심판의 경우에는 형사소송법을 준용하는 규정이 없습니다. 결국 정당해산 심판 절차에 민사소송법이 적용되면 국가가 제시한 증거는 그 자체로 증거능력이 인정되어 해산심판 청구를 당한 정당은 반대 신문권이 박탈당할 수 있습니다. 헌법재판소 역시 이천십삼 년 유월 헌법재판소법 개정자문위원회를 구성해서 연구를 진행하고 이와 관련한 개정 의견을 이미 국회에 제출한 바 있습니다.